일부 상계장악, 한장 상계를 장악하라. 거상은 반드시 남다른 뜻을 품어야 한다. 첫 번째, 남보다 앞서겠다는 뜻을 세워라. 호설암은 세상에는 많은 일이 있고 모두가 할 수 있지만 다만 나는 성심을 다해 하는지를 볼 뿐이다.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뛰어난 인물이다 라고 말했다. 장사를 하는 사람에게는 수완이 중요하지만 성실하게 인내심을 가지고 일하는 자세가 더욱 중요하다. 한결같은 마음과 인내심이 있어야 한다. 먼 앞날을 내다보는 안목이 있어야 한다. 보통 사람들은 현재의 이익을 추구하지만 호설암은 미래의 이익을 추구했던 것이다. 두 번째, 자신의 터전을 개척하라. 닭의 머리가 될지언정 소의 꼬리는 되지 않겠다. 강한 자립심은 호설암이 꾸준히 사업을 추진할 수 있었던 기초가 되었다. 스스로가 주인이 될 수 없다면 어찌 대장부라 하겠는가? 처음에 호설암은 전장의 도제에 불과했으나 자신의 부강전장을 세웠다. 세 번째, 성공하는 인생은 자신감에서 시작된다. 호설암은 입지는 나에게 있고 성사는 사람에게 있다는 명언을 남겼다. 자신감은 높은 인생 목표를 향해 노력하고 두단히 매진할 수 있는 내적 원동력이자 받침대다. 네 번째, 기로 천하를 이겨라. 호설암의 일생은 분명 기이하고 복잡하다. 시대적 기이함과 함께 호설암의 행동 방식의 기이함도 그의 일생의 특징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 그는 전장 운영과 군수품 조달, 장사와 선물거래 등 동서양을 막론하고 거의 모든 분야에 정통했다. 따라서 당시 사람들의 눈에는 호설암의 방식이 기이하게 비춰질 수밖에 없었다. 두 장 얼굴을 알려라. 명성은 남다른 간판에서 만들어진다. 호설암은 다른 상인들과 달랐던 점은 작은 이윤에 얽매이지 않고 명성을 큰 장사의 자본으로 보았다는 데 있다. 다섯 번째, 눈에 띄는 간판을 세워라. 간판이란 바로 회사의 브랜드이자 이미지다. 자신의 간판을 내거는 일은 장사를 시작하는 첫걸음이다. 간판의 문구는 발음하기 쉽고 특이하고 업종에 부합하고 상서로운 의미를 지녀야 한다. 명성을 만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자본과 신용을 만드는 것이다. 남을 속이지 않는 성실함으로 진정한 자신의 이름을 만드는 것이다. 여섯 번째, 이름이 돈을 버는 것보다 중요하다. 먼저 이름을 벌고 다음에 돈을 번다. 장사에서의 명성은 곧 이윤이 된다. 일곱 번째, 체면이 바로 간판이다. 체면이 간판이며 체면을 유지하는 한 간판은 쓰러지지 않는다. 세장 상세를 꿰뚫어라.
깨어있는 눈이 가장 무섭다. 천하에는 전세, 인세, 권세, 상세, 정세가 있다. 장사는 상세와 시세를 신경 써야 한다. 거상은 상세를 꿰뚫고 있어야만 바둑에서 악수를 두는 우를 피할 수 있다. 여덟 번째, 일을 하기 전에 마음속에 큰 그림을 그려라. 호설암은 한 발 먼저 상황 파악하는 능력을 십분 발휘하여 지리적 조건과 시대적 상황을 자신을 위한 이윤 창출의 조건으로 활용했다. 호설암은 특별한 안목으로 당시 시대적 상황을 전체적으로 이해했다. 아홉 번째, 세를 이로 바꿔라. 호설암은 장사에서 힘에 기반을 둔 경영, 시대의 변화를 따르는 경영을 매우 중시했다. 권리라 하는 것은 권세와 이득을 둘로 나눌 수 없음을 말한다. 세가 있으면 곧 이가 있다. 따라서 지금은 이를 구할 것이 아니라 먼저 세세를 얻어야 한다. 고 했다. 호설암이 가장 먼저 가지고자 했던 힘은 권세의 힘이었다. 다음은 상계의 힘, 강호의 힘, 그리고 서양의 힘을 활용했다. 힘과 이득이 불가분의 관계에 있다는 것을 분명히 인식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열 번째, 정세에 따른 행동이 상책이다. 혜안이 있는 상인이라면 반드시 흐름에 맞추어 움직이고 정세에 따라 행동한다. 호설암은 일을 함에 있어 때를 기다리는 것은 정세를 이용하는 것만 못하다는 격언을 명심해야 한다. 내가 많은 일을 순조롭게 완수할 수 있었던 것은 정세의 이치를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다. 정세란 적시, 사건, 사람 등 요소들의 상호작용으로 일을 완성되게 만드는 일종의 합력이다. 똑같은 일이 이때는 하면 되지만 때가 바뀌면 아무리 노력해도 이루어지지 않는다. 같은 일이라도 하는 사람이 다르면 그 결과도 달라진다. 11번째, 상세에 따라 움직여라. 호설암은 자신의 장사가 모두 시국과 불가분의 관계에 있다고 생각했다. 호설암이 공익을 위해 좋은 일을 한 데는 아주 분명한 목적이 있었다. 그것은 바로 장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시장의 안정이고 시장이 안정되어야만 번창할 수 있다는 것이었다. 따라서 그의 선행은 시장의 안정을 도모한 것이자 자신의 시장을 넓히는 수단이었다. 12번째, 전체적인 정세의 흐름을 파악하라. 전체적인 정세 속에서 큰 방향을 볼 줄 아는 안목이 있어야 하는 것이다. 2부 기본행동법, 내장 장사의 공리.
신뢰를 저버리는 것은 자멸행위다. 호설암이 무엇보다 경계한 것은 거짓된 말과 신의를 모르는 행동, 그리고 몇 푼의 검은 돈을 위해 속임수를 쓰는 것이었다. 13번째, 사람은 반드시 신의가 있어야 한다. 신용과 신의는 사람이 살아가는데 근본이 되는 덕목이다. 호설암은 사람은 신의가 있어야 한다고 늘 입버릇처럼 말했다. 호설암은 간교하게 도박을 해도 결코 발뺌하는 도박을 하지 않는다는 말이 장사에서도 마찬가지라고 했다. 14번째, 처음부터 끝까지 신용이다. 신용과 명예는 구축하기는 어렵지만 무너뜨리기는 쉬워서 한 번의 신용위기가 일생 동안 노력하며 쌓아온 이미지를 철저하게 파괴할 수도 있다. 15번째, 성실과 신용의 간판을 만들어라. 호경여당으로 들어서는 입구에는 다음과 같은 글귀가 걸려 있었다. 다듬고 더하는 것을 비록 보는 사람은 없으나 그 마음을 하늘이 안다. 16번째, 신용과 명예로 일하라. 자금이 없는 상태에서 엄청난 투자가 필요한 프로젝트를 준비하면서 출자가 쉽지 않았지만 자신의 신용과 명예 그리고 능력을 담보로 다른 사람들로부터 협조를 얻는다는 것이 호설암의 계산이었다. 17번째, 속임수를 경계하라. 호설암은 참을 말하면서 거짓된 약을 파는 것을 무엇보다 있을 수 없는 일로 보았다. 호설암의 경영 방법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속임이 없는 성실한 태도로 자신의 이름을 만든 것이라 하겠다. 18번째, 절대 애누리는 없다. 호설암이 절대 애누리 안됨이라는 게시문을 내건 것은 호경여당의 약은 결코 가짜를 섞지 않는다는 고객을 향한 약속이었다. 5장 과감하고 신속하라. 100m를 달리는 속도로 기회를 향해 질주하라. 19번째, 손에 들어온 기회는 절대 놓치지 않는다. 세상에 위험이 따르지 않는 장사는 없다. 큰 돈을 벌어 성공하고자 하는 상인은 반드시 남다른 배포와 기백이 있어야 한다. 반드시 기회를 포착하고 생각한 것을 행동에 옮길 줄 아는 결단력이 있어야 한다. 20번째, 변화가 클수록 기회도 많다. 기회를 발견하는 것이 일종의 지혜라면 기회를 잡는 것은 용기다. 새를 모르는 사람은 장사를 하기가 어려웠고 변화할 줄 모르는 사람 또한 장사를 할 수 없었다. 21번째, 기회와 인연으로부터 재를 발굴하라. 기회와 인연이 바로 재원이다. 호설암은 장사를 하는 것은 군사를 이끌고 전쟁을 하는 것과 비슷하다. 상황에 민첩하게 대처하면서도 변화 속에서 기회와 인연을 찾아낼 줄 알아야 한다. 이것이야말로 제일가는 능력이다 라고 말한 바 있다. 시장은 전쟁과 마찬가지로 순식간에 환경과 정세가 변한다. 22번째, 일을 할 때는 완급을 조절하라. 사람들이 자주 범하는 실수는 시기를 기다리지 못하고 조급하게 행동하는 것이다. 신중하지 못한 행동을 하지 말고 어떤 일이든 먼저 방법을 찾은 다음에 행동해야 한다. 23번째, 부담을 두려워하면 큰 그릇이 되지 못한다. 장사에는 늘 보이지 않는 부담이 따르게 마련이다. 위기에 직면했을 때나 반대로 일이 너무 순조롭게 진행될 때는 감정을 자제하기가 쉽지 않다. 감정을 잘 다스려야 한다. 호설암은 아무쪼록 감정을 다스려라. 오늘의 결과는 어제의 원인이 있었기 때문이다. 과거를 생각하지 말고 미래만을 바라보라. 오늘 이전이 어떠했는가는 생각지 말고 오늘 무엇을 했는지, 마땅히 무엇을 해야 하는지만을 생각하면 된다고 말했다. 6장 좌우를 모두 공략하라. 살아 움직이는 장사만이 생존할 수 있다. 호설암은 시종 자기 변신의 경영 철학을 모색하면서 스스로를 궁지에 몰아넣는 길을 피했다. 24번째, 살아 움직일 것. 이것이 장사를 잘하는 비법이다. 살아 움직인다는 것은 변화에 능하다는 말이다. 호설암은 장사란 모름지기 원활하게 움직여야 한다고 말했다. 이 말 속에는 어느 한쪽에만 집착하지 않고 사물을 융통성 있게 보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다. 또한 생각한 것은 주저하거나 미루지 말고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는 뜻도 있다. 25번째, 멀리 정확하게 봐라. 장사하는 사람의 안목은 정확해야 하며 동시에 멀리 볼 줄 알아야 한다. 26번째, 나무를 접붙이는 기술을 터득하라. 어떻게 자금을 모집하고 그 자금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전문적인 지식과 수완이 필요하다. 돈이란 운용 과정에서 그 가치가 증대되는 법이다. 27번째, 제약을 타파하라. 현지에서 쌀을 구입하여 곡물 운송의 문제를 해결한 일이 통상적인 의미의 장사라고 말할 수는 없다. 하지만 우리는 호설암이 문제를 보는 사고와 시각이 얼마나 열려있고 융통성이 있는가를 알 수 있다. 28번째, 자신을 구하는 법을 배워라. 장사를 할 때는 호설암의 말처럼 8개의 항아리의 뚜껑이 7개일 때 이리저리 덮어서 탄로나지 않게 하는 방법을 고려해 보아야 한다. 29번째, 서양 상인보다 한 수 앞서야 한다. 서양 상인들과의 거래를 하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역시장과 가격을 통제하는 것이었다. 3부 상황파악법 7장 대담하게 행동하라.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아야 사람들이 두려워하도록 만들 수 있다. 30번째, 자신과 과감히 맞서라. 장사에서 새로운 터전을 개척하려는 기백이 없다면 결코 다른 영역을 개척할 수 없다. 31번째, 일단 생각을 정한 후 대담하게 나아가라. 장사라는 전쟁터를 누비는 사람은 대담하면서도 치밀해야 하며 자신에게 늘 생각을 전한 후에 움직여야 한다는 사실을 일깨울 필요가 있다. 32번째, 위험을 감수해야만 큰 이익을 얻을 수 있다. 당시에는 전쟁이 잦았기 때문에 군수물자 거래는 큰 이윤을 남길 수 있는 장사였다. 그러나 어디에서 시작해야 할지 몰라서 고심하던 중에 뜻하지 않은 소식을 듣게 된 것이다. 보통 사람이라면 쉽게 감수할 수 있는 위험이 아니었지만 호설암은 그 자리에서 한번 해보리라 결심했다. 33번째, 생각한 것은 곧바로 행동으로 옮겨라. 일단 생각이 정리되면 곧바로 행동에 착수하는 것이 호설암의 방식이었다. 34번째, 정확하게 본 후에는 망설이지 마라. 장사셈이 빠르고 정확하며 강훈양책을 병행하여 일석삼조의 성과를 거둘 줄 알며 해야 할 일은 반드시 해내는 인물. 호설암이라는 인물은 이렇게 요약될 수 있을 것이다. 35번째, 위기를 견뎌야 비로소 강해질 수 있다. 위기에 직면했을 때 필요한 것은 대담하게 맞서는 강건한 정신이다. 36번째, 장사에는 성공과 실패가 따르기 마련이다. 장사라는 전쟁터에서 늘 승리하는 장수는 없다. 전쟁터를 누비는 상인은 패배할 때를 대비하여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한다. 37번째, 득과 실에 연연하면 큰 장사를 할 수 없다. 득실에 연연하는 마음을 버려라. 이는 호설암이 자신의 사업이 완전히 붕괴될 긴박한 시기에 직면하여 스스로에게 한 말이다. 8장 상황을 조성하라. 열 손가락 하나하나에서 장사 수완이 나올 수 있어야 한다. 38번째, 점포는 얼굴이다. 호설암은 점포는 사람의 얼굴과 같다. 좋지 않으면 장사에 영향을 준다고 말했다. 적절한 위치와 세심한 설계, 그리고 정교한 진열이 필요하다. 39번째, 기반 확장에 진력하라. 호설암은 자신의 장사와 세력을 넓히고 기반을 넓히는 것이 가장 급선무다라고 말했다. 40번째, 그럴듯한 외양을 갖추어라. 장사에서 외양은 이미지를 확립하고 브랜드를 만드는 것으로 나타난다. 그는 장사는 먼저 떠들썩한 외양을 만들어내야 하며 게다가 이 외양은 크고 대단할수록 좋다고 했다. 심지어 그는 점포 내에 걸릴 편액과 그림에도 신경 썼다. 당당하고 화려한 점포, 평범하지 않은 기품은 쉽게 고객의 신뢰를 획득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외부 조건이 된다. 9장 인정과 사리에 밝아야 한다. 예리한 안목은 예리한 칼날에서 발하는 섬광과 같다. 호설암의 대인관계의 원칙은 넓은 관용과 양보였다. 41번째 즉각 단서를 잡아라. 호설암의 경상은 지를 중요시했다. 지란 임기응변이며 시장을 관찰하고 시대의 변화를 좇는 것이다. 지는 상인이 기본적으로 갖추어야 할 조건이다. 42번째 웃음 속에 칼을 품을 줄 알아야 한다. 장사에서 경쟁 상대와의 적대적인 관계를 피할 수는 없다. 하지만 호설암은 늘 웃으며 상대를 대했고 어떻게 해서든 적을 친구로 돌려놓았다. 43번째 온갖 지략으로 상대를 정복하라. 호설암은 호주에서 장사를 하면서 홍방과 겨룬 한판 승부는 사업가인 그의 생애에서 더없이 흥미로운 싸움이었다. 이 싸움에서 그는 상대의 마음을 꿰뚫어 볼 줄 아는 지혜로 승리를 거두었다. 44번째 결코 원한 산돈을 벌지 않는다. 호설암에게는 후환을 남기는 돈, 나중에 좋지 않은 결과를 가져올 돈은 적을 만드는 돈이므로 가질 수 있어도 갖지 않겠다는 원칙이 있었다. 45번째 곱사등이가 재주 넘는 일은 절대로 하지 마라. 일을 할 때 경중과 완급 없이 여러 가지를 동시에 하면 오히려 한 가지 일도 제대로 할 수 없다는 말이다. 사부 인재육성법 10장 사람에게 공을 들여라. 천하의 모든 사람이 돈을 벌어주는 유능한 동료이다. 호설암은 장사가 결코 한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 46번째 서로 돕는 것이 재물을 모으는 길이다. 호설암은 화려한 꽃가마도 두 사람이 맞든다는 말을 자주 했다. 어떤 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여러 사람의 역량을 하나로 결집하여 활용하는 능력이 반드시 필요하다. 47번째 인재를 모으는 일에 돈을 아끼지 마라. 안목은 좋아야 하고 사람은 믿을 수 있어야 하며 보수는 더 많이 주어야 한다. 그만한 돈을 줘야 그만한 가치의 물건을 살 수 있는 법이다. 사람을 쓰는 일도 마찬가지다. 재로서 재를 사는 것이다. 인재를 얻으려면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치러야 한다.
금 총알을 아까워하면 금 봉황을 잡을 수 없다는 말이 있다. 48번째, 넓은 가슴이 인재를 끌어안을 수 있다. 다른 사람이 당신에게 헌신하도록 만드는 것은 분명 일종의 능력이다. 호설암은 자신의 가슴을 조금 더 여는 것으로 사람들을 그렇게 만들었다. 49번째, 아랫사람의 열정의 불을 지펴라.